자, 문제 분석합니다. 확률 변수 엑스, 와이가 다음을 만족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습니다. 조건 보시고요. 가정보 보시면 확률 변수 엑스, 와이는 분산이 각각 시그마 제곱과 사분의 시그마 제곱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나 확률 변수 엑스, 와이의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와 지와이는 모든 실수 엑스, 와이에 대하여 다음 등식을 만족한다. 이것은 평균이 일이라는 얘기고요. 이것은 평균이 사라는 얘기입니다. 일로부터 동일한 양을 더하거나 뺐을 때의 y값이 같습니다. x는 일이 대칭축이라는 얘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x는 사가 변수가 y니까요. y는 사가 대칭축이라는 얘기입니다. 다 정보 핵심 정보죠. 좀 이따 표준화 시켜보겠습니다. 자, 먼저 x는 따른다 정규분포 일, 시그마 제곱, y도 따른다 정규분포 사, 사분의 시그마 제곱입니다. 자, 다 정보 표준화 시키기 위하여 x를 절대값을 풀어서 다음과 같이 표현했고요. 평균을 뺀 다음에 표준편차를 나눠서 표준화 시켰습니다. 자, 이것은 분리해서 다음과 같이 표현했죠. 주목해야 되는 상황은 이것과 이것은 같은데 왼쪽이 좀 더 음수 쪽으로 더 갔죠. 자, 마찬가지로 평균을 뺀 다음에 이분의 시그마를 나눠서 표준화시켜서 정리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칭 구조인데 왼쪽으로 같죠. 자, 근데 두 확률이 같아야 됩니다. 보시면 자, 표준 정규 분포표를 그려서 이 시그마분의 A 그리고 마이너스 이 시그마분의 A 이 부분에서 적게 간 거, 이게 적게 간 거죠. 이 시그마분의 사입니다. 이 시그마분의 사만큼, 이 시그마분의 사만큼 적게 가고 시그마분의 십육만큼 거꾸로 더 많이 갔죠. 자, 그럼 결국 이 넓이가 더 커서 조금 넓이가 보태진 거고, 이 넓이는 좀 작아서 더 많이 뒤로 가서 넓이가 보태져야 두 넓이는 같겠죠. 즉, 이 시그마분의 A의 위치가 양수 쪽에서 봤을 때 시그마분의 이비 위치보다 크다. 이걸 잡아내는 겁니다. 잠깐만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이 부등식 성립하고요. 양변에 이를 이 시그마 곱해서 정리하면 A는 사비보다 크니까 당연히 A는 B보다 크죠. 맞습니다. 자, 니은 자, Z는 시그마분의 이비보다 클 확률. 시그마분의 이비, 이비 위치 잡았죠. 이 시그마분의 A는 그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했다시피 X는 이에이, 이분의 A 플러스 일보다 클 확률, 이것은 표준화시키면은 이 시그마분의 A보다 클 확률이 됩니다. Z가 이 시그마분의 A의 위치가 여기보다 오른쪽에 있었으니까 넓이가 작죠. 그죠? 이 넓이가 더 큽니다. 따라서 같다. 잘못됐습니다. 디귿. 자, 이것은 표준화시키면 Z가 작거나 같다 시그마분의 이비보다 이거죠. 자, 그러면 시그마분의 이비 이쪽이 영 점 이, 이 전체가 영 점 오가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것은 표준화시키면 Z의 절대값이 이 시그마분의 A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자, 그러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 합인데 이것은 영 점 육보다 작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과 이 부분 합이 영 점 육이기 때문에요. 그거보다 작게 되겠죠. 잘못됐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